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9. 시즌9은 끝내주는 해결책. 내 아이 영어 독서와 영어를 꽉 잡아주고 영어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줄 그런 끝내주는 해결책입니다. 오늘의 책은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Arlo and Pips라는 책입니다. 총 3개의 시리즈인데요. 저는 이런 책들이 정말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재미도 있고요. 이 책은 만화 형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돼 있는데 이 그림 일러스트만 봐도 아, 참 읽고 싶다, 읽고 싶다 그런 마음을 느끼기 전에 일단 갖고 싶다가 먼저 생기고요. 그 다음에 <laughs> 가졌으니까 읽고 싶다. 읽어보면 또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또 무슨 마음이 생기냐면 또 읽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겨요. 이런 책들이 너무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 흔히 영어 만화라고 해서 막 자극적인 책이 아니라 순딩순딩합니다. 순하고 그 다음에 유익하기까지 한 책이에요. 그리고 이 책은 까마귀에 대한 자연관찰적인 그런 요소들이 한 세 페이지에 한 줄씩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게 이런 픽션의 옷을 입어서 약간 창작 요소들이 있으면서 거기에 팩트를 밑에 적어주거든요. 그런데 그게 픽션 요소가 있다 보니 훨씬 더 이해가 잘 돼요. 그냥 단순히 까마귀는 뇌가 이렇고 이렇고 이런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기보다는 거기에 까마귀는 1부터 6까지 셀 수 있다, 세는 걸 보여주고 병아리 너는 못 세지 라고 약간 이런 픽션물을 살짝 넣어주면서 마지막에 약간 정리하는 문구로 딱 나오니까 아, 맞네. 그냥 이제 방금 읽었던 걸 그냥 정리하는 한 문장인데 그게 진짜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유익함도 있고 약간 뭔가 재미와 유익함을 아주 잘 잡고 있고, 글밥도 보면 어떤 페이지는 좀 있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약간 읽고 싶은 그런 글자체로도 돼 있지만 양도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는 이런 읽기의 유창성을 기를 때 보기에 딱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책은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이 보기보다는 고 이상 된 아이들, 아이가 직접 읽을 수 있거나 혹은 영어를 접한 지 한 1, 2년 정도 되면 훨씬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1권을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총 3권까지 있는데 1권이 King of Birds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새들의 왕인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새들의 왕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누가 새 중에서 최고냐라는 거죠. 자존심 싸움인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일단은 여기 보면 나옵니다. 이 친구가 Arlo고 이 친구가 핍스예요. 핍스는 제가 봤을 때는 병아리 같고요. Arlo는 명백하게 까마귀입니다. Arlo가 이야기하죠. 내가 최고라고. 근데 핍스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니는 그냥 까맣다고. 니는 <laughs> 니보다 예쁜 새들, 그 다음에 니보다 훨씬 더 멋진 새들이 여기에 peacock도 있고 blue jay도 있고 플라밍고 홍학이죠. 플라밍고도 있고 이런 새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해석 안 해주셔도 됩니다. 플라밍고라고 하면 그냥 아이는 이게 플라밍고인 겁니다. 이거를 굳이 뭐 어떤 새의 종을 해석해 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플라밍고라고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최고를 가리는데요. 자기 자신도 막 멋지다고 이렇게 포즈도 취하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핍스가 하나 요청을 하죠. 너 노래 부를 수 있냐고. 그러니까 아, 까마귀도 노래 부를 수 있죠. 그래서 막 이제 핍스가 보여줍니다. 아, 이런 노래 정도는 부를 수 있어야지 최고라고 할 수 있지라고 하면서 정말 이 핍스는 아주 달콤하고 이런 기교가 많이 들어간 노래를 부르는데 까마귀는 노래를 부르죠. 어떻게 부르냐면 오, 까우 <laughs> 깍깍거리는 거죠. 이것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에이, 그거 안 된다고 핍스가 막 그러겠죠. 그러니까 핍스가 닭살 돋은 거예요. 막 소름 돋은 거죠. 이러면서 이제 얼버무리는 거. 그건 좀 아닌데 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까마귀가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나는 모든 소리들을 잘 따라 할 수 있다고. I can imitate almost any sound. Imitate 하면은 우리 그 imitation, 모조품이잖아요. 그 imitate 할 때 따라하는 거죠. 나는 모든 소리를 따라할 수 있다고. 근데 실제로 그때 차가 옆에 지나가요. 그러면서 우리 띠띠빵빵 할 때 honk honk라는 거 이제 영어로는 honk honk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honk honk라고 하는데 까마귀가 그걸 똑같이 따라합니다. Honk honk. 그러면서 밑에 나오죠. Crows are very good at imitating sounds, including human voices and words. 인간의 말이나 혹은 어떤 사물의 그런 소리들을 정말 잘 따라한다고 앵무새처럼 이렇게 딱 적어줘요. 그러니까 이런 픽션에다가 그런 정말 팩트인 사실들, 우리 정말 자연에 대한 까마귀에 대한 사실들을 딱 적어주니까 아, 이게 한 2배 이상 이해가 더 잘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오냐면 이제 웃긴 유머러스한 그런 요소들도 많아요. 또 이야기하죠. 제가 아까 살짝 말씀드렸죠. 핍스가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막 이야기를 하니까 이 까마귀가 또 이제 이야기를 하죠. 아, 나는 1부터 6까지 셀 수 있다고. 그러면서 1, 2, 3, 4, 5, 6 혹은 더 셀 수도 있다고 이야기해요. 핍스, 니도 할 수 있냐고. 핍스가 이야기하죠. 1, 1 and 1, 1. <laughs> 그러니까 핍스는 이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딱 1까지밖에 못 세는 거예요. 그러니까 까마귀가 이야기하죠. 내가 왕이라니까. 나는 6까지도 셀 수 있고 더 셀 수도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도시로 갑니다. 도시로 가는데 아유, 도시는 참 시끄러워 이러면서 나무 위에 이 둘 새가 앉아가지고 밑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사람들이 있고 막 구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도시에는 뭐 더 있냐면 쓰레기도 있죠. 쓰레기에 버려진 감자튀김이 있었어요. 감자튀김이 있는데 까마귀가 좀 맛있겠다 싶은 거죠. 그래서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 감자튀김을 먹으려고 하는데 저 멀리서 또 다른 새가 막 날아오고 있어요. 또 다른 까마귀 같은 게 날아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 알로가 죽은 척을 하는 거예요. Playing dead인 거죠. 죽은 척을 하는 거예요. 왜 죽은 척을 하냐 보니까 이 감자튀김 옆에서 죽은 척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실제로 맞다고 합니다. 까마귀가 영리해서 이 음식을 먹고 죽은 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새가 와서 아, 이 음식을 먹고 이 새가 죽었구나 라는 걸 보고 이 음식을 안 먹는다라고 하죠. 그러면 까마귀는 그 새가 가고 나면은 그 음식을 독차지할 수가 있는. 저 몰랐어요. 저는 정말 몰랐거든요. 이 책을 읽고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약간 오, 정말 그래? 약간 이런 포인트들, 일반 상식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 스토리 속에서 정말 많이 접할 수 있어요. 아이들에게 딱 이야기를 해주면 딱 재미를 느끼고 그 눈빛이 반짝반짝해질 그런 포인트들이 많아서 정말 쉴 새 없이 이 Arlo and Pips의 대화 속에서 그런 재밌는 것도 느낄 수 있고 팩트들도 알 수 있어서 유익함과 재미를 고루고루 갖췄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책을 간단하게 읽어 드리도록 할까요? Arlo and Pips, King of the Birds. Wow, impressive. You sound exactly like that car horn. Yes, and that's not all. I can count up to six.
Crows can count up to 6 objects, maybe more. They might even be able to add 1, 2, 3, 4, 5, 6. That's easy. Oh yeah? Can you do it? Of course. 1, 1, and 1. See, it's not that easy for a bird. I can count because I have a big brain. Most birds' brain, crow's brain, really big brain. Crows have bigger brains than most birds. Some scientists say that they are as intelligent as 7-year-old humans. Well, you might be smart, but you sure brag a lot. Sorry about that. My name is Arlo. What's yours? I'm Pips. Do you live around here?
이 책을 읽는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책은 의성어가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모두 의성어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아까 전에 뭐 깍깍거리는 그 정도라든가 혹은 띠띠빵빵 할 때 honk honk나 그 정도 딱 쉬운 의성어 정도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그냥 honk honk 이렇게 읽으면은 빵빵 하는 거 모르잖아요. 그래서 honk honk라고 하면은 뭔가 띠띠빵빵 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딱 요 정도로만 약간 목소리 연기를 해주시면 훨씬 재밌게 이 의미 전달이 잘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팁은 등장인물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된 등장인물은 까마귀와 핍스, Arlo and Pips이기 때문에 만약에 아이가 직접 읽을 수 있다면 등장인물을 나눠서, 물론 아이가 혼자 읽어도 좋죠. 그러나 등장인물을 나눠서 부모님과 티키타카로 읽어보시면 훨씬 더 독서라는 게 또 아, 이런 쪽으로도 재밌네를 아이가 느낄 수도 있거든요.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끝내주는 해결책 소개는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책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바이바이.